안녕하세요. 집을 담다 정순재 팀장입니다. 오늘 담을 집은 인천시 문학동에 위치한 세개동 백칠 세대 신축 빌라 현장인데요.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아파트형 정말 단지를 갖춘 신축 빌라입니다. 지하 주차장도 완비되어 있고요. 관리실, 놀이터, 입주민 헬스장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갖춰져 있고요. 또한 팔십 평 규모의 식자재마트도 어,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인프라가 굉장히 좋고 편리한 아파트형 신축 빌라고요. 삼십사 평을 사용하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에 각 방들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. 또한 저기 드레스룸도 갖춰진 그런 구조이고요. 정말 아파트형 구조, 포베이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변 환경으로는 문학경기장역 도보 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. 바로 앞에 버스 타고 구월동 상권으로 이동 가능합니다. 대형 병원이라든지 재래시장 인근에 자리 잡고 있고 문학초등학교 도보 오 분 거리 이동 가능합니다. 문학산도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기도 굉장히 좋고요. 문학아이씨 자차 삼 분이면 가능합니다. 어디든 타 지역 이동도 수월할 것 같고요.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고, 오늘의 아파트형 신축 빌라 현장 현관부터 제가 꼼꼼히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오 층 건물에 제가 사 층에 올라와 봤고요. 이렇게 넓은 복도 공간을 사용하게 됩니다. 자, 지금 보여드릴 타입이 삼 호 타입인데 이렇게 현관 모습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바닥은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 오른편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여섯 칸이나 시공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왼편에는 이런 식으로 팬트리 공간이 나와 있는데 어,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네요. 기역자로 시스템장 기본으로 달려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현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일괄 소등 스위치 버튼 위치해 있고요. 디딤석 위에 중문도 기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자, 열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보면은요, 이렇게 복도 공간이 나오는데 전형적인 포베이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방들 다 지나서 거실 공간부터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넓은 거실 공간입니다. 삼 점 팔 미터를 사용하게 되고요. 지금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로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. 티비 자리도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시공 잘 해놨고요. 천장에는 우물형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, 거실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주방에도 달려 있고요. 각 방까지 총 다섯 대가 기본 옵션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육 인용 소파 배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. 티비 자리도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커다란 티비 배치가 가능할 것 같네요. 자, 여기 지금 월패드도 아이오티 시스템으로 이렇게 잘 어, 설치해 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핸드폰으로 연동해서 집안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달려 있다고 합니다.
여기는 동향 쪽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채광이 굉장히 좋은 집입니다. 앞에 지금 산이 보이지만은 뒤편에도 저쪽에 문학산이 위치해 있습니다. 굉장히 조용하게 살기 좋은 위치에 있고요. 하지만 차 타고 오 분 이내에 뭐 대형 병원이라든지 아니면 뭐 고속도로 진입로, 학교, 뭐 인프라는 굉장히 잘 갖춰진 그런 동네이고요. 맞은편에 주방 공간입니다. 이렇게 식탁 등 보이시죠? 여기 사 인용 식탁 배치하시면 딱 알맞을 것 같고요. 냉장고 양문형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. 김치냉장고 자리는 조금 이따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. 이렇게 밥솥 자리, 전자레인지 자리 시공해 놨습니다. 패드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뭐 주방일 보시면서 티비 시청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삼 구 전기쿠탑이 기본 옵션으로 달려 있지만은 가스배관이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로, 어, 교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. 이렇게 전기수도 나와 있어서 커다란 세탁기, 건조기 배치가 가능하고요. 왼편으로 이렇게 김치냉장고 자리도 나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냉장고 두 대 있으신 분들 여기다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넓은 주방과 거실 공간 둘러봤습니다. 그 다음에 첫 번째 보여드릴 방은 안방인데, 자, 안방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이 침실 공간인데 크기부터 한번, 어, 제가 한번 재볼게요. 삼 점 사 미터에 삼 점 삼 미터를 사용하는 대형 안방이고요. 침실 공간, 저기 베란다 공간, 드레스룸, 부부욕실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이런 공간들이 있지만은 침실 공간 자체가 크기 때문에 큰 침대 하나만 딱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베란다 공간도 따로 나와 있습니다. 아까 말씀은 못 드렸지만은 케이씨씨 창, 창호를 전부 다 사용했고요. 이게 방화벽 안에는 이런 식으로 커다란 실외기, 보일러 배치되어 있네요. 자, 그 다음에 드레스룸을 보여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부부욕실인데 이렇게 샤워부스도 이런 식으로 시공해놔서 건식과 습식을 나눠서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. 세면대 양변기, 커다란 거울장도 잘 시공해놨네요. 그리고 중문도 이런 식으로 시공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안 쓰실 때 닫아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나머지 방들 보러 가볼게요. 자, 가기 전에 이렇게 복도 공간 왼편에는 키 큰 장 네 칸으로 이렇게 수납장이 시공되어 있고요.
이렇게 깊숙, 깊숙하고 폭이 넓은 수납장이기 때문에 뭐 많은 짐들 보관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가 중간방, 어, 두 번째 방인데요. 시스템 에어컨 말씀드린 대로 시공되어 있고요. 커다란 환기창 시공 잘 해놨습니다. 이 정도 방 크기면은 여기 침대, 책상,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방 마저 보러 가볼게요. 여기 방 크기는 방금 본 방 크기랑 거의 동일하고요. 시스템 에어컨, 환기창 시공되어 있습니다. 저기 방금 보신 방이랑 다른 점은요, 이렇게 붙박이장이 기본 세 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러 가볼게요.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욕실인데 세면대 양변기, 욕조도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. 커다란 이렇게 거울장도 잘 시공해 놨습니다. 정말 아파트형 구조, 포베이 구조랑 동일하게 시공 잘 해놨고요. 빌라에서 찾아보기 쉽지 않은 어, 시스템 에어컨 각 방, 거실, 주방까지 총 다섯 대에 어, 샤워부스며 드레스룸, 욕조까지 시공되어 있고요. 또한 단지 안에 관리실, 뭐 놀이터, 편리한 상가, 헬스장 등 굉장히 편리한 시설이 갖춰져 있어서 살기에 굉장히 좋은 단지형 신축 빌라가 아닌가 싶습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